예, 수고해주신 딕펑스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와, 일단 많은 팬분들 자리해주셨습니다. 인사 말씀부터 먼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밴드 딕펑스고요. 또 이렇게 많은 분들 모시고 또 좋은 자리, 더 울버린 3D가 25일 대개봉을 하잖아요. 좋은 자리에 저희가 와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
예, 그렇습니다. 딕펑스 멤버분들도 울버린의 팬이고 또 휴잭맨의 팬이라는 이야기 들었습니다.
물론이죠.
잠시 후 2부에 휴잭맨 모시고 또 궁금한 점 Q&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, 직접 한번 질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 그 한국을 되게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 한국을 왜 좋아하시는지가 사실 좀 궁금해요.
네네.
그렇지 않아요?
예.
저만 그래요? 죄송합니다.
맞아요. 아니, 유독 대한민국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시니까 왜 대한민국 사랑하는지에 대해서.
네. 네네네.
알겠습니다. 직접 휴잭맨에게 꼭 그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아, 계속해서 딕펑스의 무대 한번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 2부에서 또 여러분들 휴잭맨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고요. 저 또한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짧게 한 가지만 안내 말씀드릴게요. 레드카펫을 사이에 두고 이쪽에 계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휴잭맨을 가까이서 보시기 위해서라면은 이쪽으로, 예, 무대에서 바라보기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신다면 훨씬 더 가까운 거리에서 휴잭맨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2부에서는요, 미녀 MC 류시원 씨와 함께 휴잭맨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고요. 계속해서 딕펑스의 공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 네, 그럼 저는 뭐 또 이어서 한번 공연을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